심경이 어때?
나 심장이 너무 아파.
자전거 잘 탈 수 있겠어?
모르겠어.
<laughs> 그냥 이건 네 인터뷰잖아. 이게 전주에 왔는데 어때? 할 수 있겠어?
<gasps> 전주까지 갔어요?
당연하지.
응, 전주에서 출발해서 여긴 전주천이에요.
뭘 당연해. 자전거 진짜 잘 탈 수 있겠어?
어.
근데 자전거 타기 되게 좋았어요. 왜냐면 햇빛이 안 쬐.
어. 음. 우와. 치명사산 성지.
여기 가다 보면 한옥마을이 진짜 나와요.
우와. 자연을 느끼고 오셨네요.
<laughs> 네. 아 진짜 자연을 느끼기에 너무 좋은 코스였어요.
오.
근데 이제 느낄 수 없었다.
<laughs> 아, 너무 추웠구나.
추우세요? 어떻게 할까요, 그러면?
저건 뭐지?
이 자전거를 고르셨는데요. 왜 고르셨어요?
예뻐서요.
뭐가 예쁜 거야?
있어요, 그런 거.
자전거를 고를 수가 있어요?
아, 네, 아까 전에 자전거 엄청 많았잖아요.
네네.
또 하나씩 <laughs> 자기 타고 싶은 거.
아.
근데 일 주년 편집 언제 할 거야?
몰라, 시간이 없어.
아니, 일 주년 편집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인가가 저희가 일 주년이었고 그때 저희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 일 년 하고도 육, 칠, 팔, 구, 십, 일 년 하고 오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편집을 안 하고 계십니다. 지금 찬란 씨가.
<laughs>
네, 찬란 씨 해주세요. 어, 지금 좀 탄 상태예요.
지금 조금 탔는데 어때요?
힘들어요. 배고파요. <laughs> 부끄러워요.
이걸 오늘 일곱 시인가까지 타는데 할 수 있을까요?
네.
바람 분다.
진짜 배고프겠다.
추워.
배고파. 헬멧은 생명이다. 한번 말해줘.
헬멧은 생명이다잉.
다잉은 뭐야?
<laughs> 헬멧은 생명이다잉.
생명이라네.
다시.
헬멧은 생명이다.
좀 더 결의에 찬 목소리로.
언니가 해.
다시.
언니가 해.
다시.
언니가 해.
빨리.
아, 진짜 짜증날라 그래.
<laughs>
헬멧은 생명이다. 이걸 좀 강조해서 영상에 보여주고 싶었는데 협조를 해주지 않네요.
네. 둘이 안 싸웠죠?
<laughs>
밥을 먹었는데 어떠신가요?
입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모르겠어.
<laughs> 뭐라고요?
헬란 씨 힘들었나 봐요.
음.
네.
바람 진짜 많이 불죠?
응, 와.
여기가 한옥마을 그쵸? 또 자전거를 탔습니다.
아, 추워.
어, 점점 영상이 어두워지고 있어.
아, 이제 또 자전거를 탔습니다.
음. 음.
자전거를 타는 건 못 찍었어요. 왜냐면 <laughs> 타고 있으니까.
그쵸, 그쵸. 아이고, 쓰레기.
아유, 음, 쓰레기가 많이 버려져 있더라고요.
아, 눈이 너무 아파.
난 별로 안 아픈데? 근데 충혈이 됐네.
눈이 굉장히 뻐근하고.
바람을 계속 맞으니까 아픈 거예요.
아이고.
기어를 내리면 안 굴러가나 봐. 기어를 올려야 굴러가나 봐.
이제 안 거예요?
그렇지.
<laughs>
올라갈 때는 기어를 올려야 되나?
응. 공동?
봉봉 먹고 싶다.
<laughs> 동동. 동동, 봉봉.
아, 힘들어. 뭐라고? 우리 자전거 타고 저걸 때 저기 내려간다고? 그건 진짜 너무 힘든데. 어, 근데 또 다시 돌아가야 돼?
슬래시 너무 힘들었나 봐요.
안 돌아가도 되나?
아, 아니야, 고산, 어, 고산까지 갔다가, 몰라.
설마. 여긴 어딘데?
<laughs> 삼분의 이.
한 번에 이간이 상당히 많아지네.
와.
<laughs> 우리 간식 언박싱 해볼까?
생각이 많아지네. 와, 많이 주셨다.
그치. 이때부터 진짜 힘들었.
네, 꽤, 꽤 적었어요.
뭐? <laughs> 관심이 꽤 적었다고요?
네.
<laughs>
오.
과일, 음, 사탕, 음, 강인데,
하늘이 완전 예쁘지 않아?
강이
하늘 보고 하늘 보라니까. 우와, 지금 몇 시야?
<laughs>
하늘 예쁘다고?
너무 힘들어.
둘이 다른 얘기하는데?
아니, 엉덩이 멍들고 있어.
<laughs> 엉덩이 멍들 것 같아.
근데 진짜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.
와, 물살보.
이건 뭐게요? 호박.
호박. 음.
어디, 아.
아,
한 다섯 시쯤인가 도착을 했어요. 여섯 시인가? 고산.
와, 완주?
응, 완주 고산.
아, 힘들어.
어, 힘들어. 어때? 다 탔는데?
일 일차였어요, 이게?
오빠.
네.
너무 힘들다. <laughs> 빡세다.
정자가 있네.
지금 몇 시야?
아, 저렇게 가져가는구나. 들어게. 와, 하늘 예쁘다.
어, 그치. 원래는 일박 이일로 한대요. 금장, 은장, 동장 있거든요.
음.
저희는 동장을 해서 일박 이일 동안 해가지고 원래 텐트를 치고 자고 또 다음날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간대요. 근데 저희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텐트는 아니고 직접 밥도 안 해먹고 그냥 자전거만 타고 가, 집에 갔다가 다음날 아침 여기 그 자리에 또 모여서 또 자전거를 탔어요.
네. 헐. 헐. 너무 강행군이야.
<laughs> 그니까요. 너무 힘들어요.
와, 진짜 체력 훈련인데, 이거?
네.
대단하다.
아니, 첫째 날 삼분의 이까지는 괜찮았어요. 근데 그 이후로 너무 힘든 거예요.
네. 그쵸. 근육통 있었을 것 같은데?
아, 진짜 저 진짜 내일 잠적할까?
오.
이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.
너무 힘들어서?
응, 내일 그만둘까? 포기할까?
진짜 수고 많으셨네요. <laughs> 너무너무 힘들어 보여.
<laughs>
어.
그래서 그 생각도 했어요.
네. 네.
지금 동장이잖아요.
네네.
만약에 은장, 금장을 다음에 한다면 다른 <laughs> 지역에서 신청할까?
음. <laughs>
하고 싶어서. <laughs>
아, 웃겨. 그러니까 여기가 좀 강행군일 수도 있어요, 많이. 탈란 씨 어땠어요?
어, 너무, 아, 다시 생각해보니까 너무 힘들었어요. 다시 생각해도.
<laughs> 많이 힘들었다. 진짜 대단.
아, 근데 진짜 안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 대단하다.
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저희가 체력이 안 좋나 봐요.
대단한.
저는 사실 자전거는 그래도 꽤 탈 자신감이 좀 있었거든요.
네, 많이 탔잖아요. 네.
너무 이렇게 오래 타니까 지금 십일, 십이, 일, 이, 삼, 사, 오. 한 일곱 시간 탄 거잖아요.
음.
너무 힘들었어요.
아, 진짜 대단하다.
자전거에 대한 정이 진짜 좀 떨어졌었어요. <laughs> 직후, 직후에.
아, 정이 떨어졌어요? 와, 대단하다.